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시노펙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해가던 와중에 오늘 갑작스럽게 대량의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길게 음봉 나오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매수 종목들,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시가매수 주문만 넣어두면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오늘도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각각 28%씩 슈팅이 나와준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모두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지금 시노펙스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걱정들이 참 많으실 텐데, 제가 유튜브 라이브에서 항상 이야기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난 이후에 횡보할 때부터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 13,000원 구간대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면 눌림 강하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목표가를 보신다면 13,000원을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시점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주가를 이렇게 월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2007년 말 당시에 주가가 고점을 13,000원 찍고 내려왔던 종목이고, 과거의 최고점이 현재 바닥권 3,000원 대비해서 400% 넘게 올라간 시점인 만큼 이렇게 전 고점인 13,000원 부근까지 올라간다면 눌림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심리적인 부담이 큰 자리라고 제가 몇 번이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어제도 13,000원 부근에서 윗꼬리 달면서 내려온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13,000원 돌파할 것처럼 보여주었지만 투매 물량들에 의해서 주가가 이렇게 크게 밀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너무 없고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이 13,000원 신고가를 이번에 뚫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게 된 이유가 혈액투석기에 대해서 국산화 최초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혈액투석기 관련 제품들이 국산화 되게 된다면 혈액투석기에 대해서 국내에서는 시노펙스가 유일하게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들이 크게 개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를 토대로 실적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 전 고점이 13,000원대를 뚫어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이 9,000원 가격대, 손절가를 9,000원 가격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이 9,500원, 9,700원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 시점에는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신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거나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시노펙스 한 종목만 가지고 저점까지 내려오기를 기다렸다가 신고가 뚫어줄 때까지 보유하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이 시가 단타 종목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제가 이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박팀장이라고 문자 주셨던 분들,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는 종목이고요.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3월 14일 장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 266분 한 분도 빠짐없이 선익 시스템과 현대힘스 이렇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뒤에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과 수급 확인하는 방법들 모두 브리핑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어려움이 없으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우선 선익 시스템부터 확인해 보신다면 최근에 이렇게 고점 뚫어주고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가 매수한 이후에 장중에 28%까지 올라간 부분이 확실히 보이실 겁니다. 거래대금도 이렇게 탄탄하게 터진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요. 현대힘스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저점 다져가고 있던 종목이었던 만큼 오늘 아침부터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큰 폭 상승해준 부분들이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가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시장 분위기 확인하고 테마가 아직 죽지 않은 종목에 대해서 당일 수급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고 나면 다시 반등한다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확실히 이렇게 수급 들어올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 안에서 단타 매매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시고요. 아무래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주시는 분들 중에 스윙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이분들에게는 제가 시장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적합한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종목 혹은 스윙 종목 안에서 실제로 이렇게 상승 여력 있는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이 쌓여가는 경험을 실제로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아침 8시 30분부터 어제장 종료부터 8시 반까지 어떤 재료들이 어떤 기사들이 새로 나왔는지 함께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재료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제가 9시부터는 타점에 대한 분석들 모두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꼭 들어오셔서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있던 노하우에 대해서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스윙 종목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었는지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